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팔아요?
아, 방금. 아, 여기에는 아주 신비한 것들이 팝니다. 그래서 신비한 상점이죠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바로 쓰나미 모드를 갖고 왔는데요. 자, 먼저 자, 이 버킷이 있는데, 자, 여기에서 별게 다 있습니다. 바이, void bucket, 이제 black hole bucket, 그리고 fire bucket, toxic bucket, prison bucket, 그리고 paint bucket, 뭐 이런 게 있는데, 자, 어, 이제 보시니까, 어, 약간 하얀 토끼시네요.
<laughs>
하얀 토끼에는 딱 이게 어울리지. 약간 토끼는 약간 추운 거 싫잖아, 그치?
겨울 좋아하는데?
아, 겨울 좋아하십니까? 자, 약간 당신과 어울리는 바로 화이트, 그리고 페인트 버킷이 있습니다. 이거를 가져가십시오.
네.
이거 일단 먼저 선불. 선불, 선불, 선불. 선불, 선불. 오케이.
아, 이거 한 번에 줘야겠다.
아, 에메랄드 한 개는 좀, 아, <laughs> 어, 뭐야, 부자야. 여기 왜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부자야, 이거. 야, 그냥, 그냥 기분인데, 거의. 아, 자, 이거 가져가십시오. 자.
하나, 하나 줘요?
네?
<clears throat>
아, 그거, 아, 이거 계속 쓸 수 있어요. 네. 상관하지 마세요. 아, 지금 쓰시면 안 돼요! 야! 씨.
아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자, 이제 하얀 가게 운영하시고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어, 어, 와,
어, <laughs> 뭐, 왜 이렇게, 아, 약간 점프 뛰는 걸 좋아하시는 걸 보아하니, 딱, 딱 올리는 게 또 있습니다.
와,
일단 보니까, 어, 일단 다이아 갑바를 입고 계시네. 일단은 당신한테 어울리는 거는, 음, 약간 이거? 프리즈, 프리즈? 약간 불 좋아하세요? 얼음 좋아하세요?
음, 음, 용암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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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용암? 오케이. 파이어 어떠십니까? 검은색? 검은색, 검은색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선불, 선불. 어, 어, 미친, 미친. 뭐야, 잠깐만. 왜 재생 포션 뭔데? <laughs> 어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여기 가져가시고요. 자, 한번, 네, 사용해보세요. 아, 네, 이렇게, 부장, <laughs>
우후!
맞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왜, 왜, 왜 이렇게, 아, 땀이 많이 나셨네.
아, 힘들겠네.
왜 <laughs> 이렇게 땀 많이 흘렸어요?
어, 힘들어.
아, 이럴 때 딱 추천하는 딱 상품이 있죠.
어.
바로 프리즌 버킷. 자, 선불입니다. 설마 엔더진주 드시, 주시나요?
아,
어, 네, 네더의 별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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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냥, 그냥 알록달록 뭐야, 뭐야, 몰라. 야, 근데 니가, 근데, 근데 님이 다 드시고 계시는데?
아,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좋아, 좋아. 어, 그냥 다 주네, 다 주네. 이게 왜 만난 사람들 다 부자지? 자, 아무튼, 자, 그 다음에 프리즘 버킷입니다. 자, 요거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절대, 어, 여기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.
오케이, 서버 어디 한번.
네. 네.
아, 호기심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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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네, 네.
아니, 어쩔 수 없습니다.
아, 아니, 아니, 그러면 저 상자 또 옮겨야 돼요. 지금 벌써 이거 누가 이렇게 해놓고 갔는데.
<laughs>
아, 어, 어...
그 아래 내려갈까요?
네, 아, 그렇습니다. 마지막은 세상을 멸망시키자. 어, 뭔 소리야.
오케이.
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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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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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자, 이렇게 여러분들, 프리즘 버킷은 이렇게 물이 막 퍼지면서 얼, 얼어버립니다. 아이스 에이지. 근데 되게 예쁘게 어울려요.
이때 딱, 와, 이때 딱 그거 해줘야 되는데.
그쵸? 뭐?
이거 어딨지?
Let it go.
아, let it go?
아니, 네. 갑니다.
아, 여러분들.
<laughs>
자, 다른 것도 여러분들. 그러면, 자, 그러면 다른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?
자, 여러분들. 자, 다른 거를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서버가 지금 미쳐가지고, 자, 이걸 우클릭을 하면 여러분들 쓰게 되고요.
오, 저, 어, 뭐야?
쓰게 되면 여기에서, 네, 신속, 성급함, 힘, 수중호흡이 걸리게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마이크 꺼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토스, 자, 쓰나미. 이거는 쓰나미입니다. 우클릭을 하면 이제 물이 퍼집니다. 와. 그리고 이거 이제 큰일 났죠? 네, 이건 제가 몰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바이드 버킷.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여러분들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검은색이 생기고 그 다음에 퍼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용암과 비슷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black hole bucket. 자, black hole bucket은 이제 말 그대로 블랙홀. 자, 다 흡수해버립니다. 가까이 가는 순간 지읒됩니다. 그래서 안 갈게요. 자, 그 다음에 fire bucket. Fire bucket은 불타오릅니다. 불타오르네. 보셨죠, 이건? 자, 그 다음에 tox bucket. 자, toxi, toxin가? 자, 뭐야. Toxic. 자, 이거는 그냥 이상한 물이 나오고, 이거를 이제 밟으면 허기가 걸립니다. 역시. 허기가 지금 생겼죠. 자, 그 다음에 프리즘 버킷은 우클릭을 하면 물이 퍼지면서 얼음이 퍼지게 되는데, 이거는 여러분들 네 번 이렇게 연달아서 하세요. 그러면 발동돼요. 하나로는 부족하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페인트 버킷인데, 이건 말 그대로 아까 보셨죠? 페인트를 칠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페인트 버킷, 이것도 똑같은 건데 색깔만 달라요. 자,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페인트를 칠합니다. 근데 이거는 파지네요. 심지어 파지기까지 하잖아. 이거는 안 파지는데. 오, 이거 약간 그런 차이점이 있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뭐야? 와, 씨, 맵, 맵 초토화됐다. 후선 맵 날라갔다. 어휴. 자, 그럼 이만 빠빵.
아이고야. 내가 왜 이걸 한다 그랬지. 음.
어, 어, 뭐야. 아, 짜증나. 사다리 되게 오랜만에 타본다. 어, <laughs> 다 왔어.
아, 진짜 누구야.
아, 진짜. 야, 이거 못 멈추냐, 이거? 야, 이거, 이거.
아, 나 서바이벌.
야, 멈췄어, 멈췄어.
아니에요, 안 멈춰요, 이거.
멈췄겠지?
와, 사다리까지. 아, 사다리까지.
와, 됐어, 멈췄어. 와, 멈췄어.
와, 멈췄어.
미친. 와, 나, 나,
어디까지?
와,
와, 나 개똑똑.
아, 잠깐만.
야, 나 이거, 나, 와, 미친, 큰일 날 뻔했다. 아니, 불장난이야.
아,
야, 물도, 야, 물도 하얘져.
와,
와.
되셨다.
야, 미친, 대전.
오, 난 튄다!
야, 물 누가 설치했어?
아,
야, 물 설치하면, 야, 물 설치하면 안 돼. 야, 미친.
와우! 내가 이 가게를 망하게 했군. 이제 튀어야겠어. 네, 자.
와, 엄청난 반응 속도. 와, 씨. 물입니다. 물 테러. 어. 아이씨, 물 테러도 씨, 작동이 안 해.
안 돼.
자, 여러분들 싱글 플레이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